영국의 시인 조지 고든 바이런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미래에 대한 최선의 예언자는 과거이다. 반민족 친일파들의 과거를 통해 오늘의 정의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 안녕하십니까. 엠씨노의 오 분 친일인명사전입니다.
ただいまより重大なる放送 があり ます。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정오, 일본의 엔에이치케이 라디오 방송을 통해 일왕의 항복선언이 흘러나옵니다.
全国の 消費者の皆 様。
일본인들은 지들끼리 오금방송이라고 부르는가 본데 사실은 일왕의 항복방송 혹은 항복선언이었습니다. 당연히 이 방송을 들은 일본인들은 오열하고 소리 지르고 나자빠지고 그랬습니다. 반대로 당시 조선의 분위기는 반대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바로 그 시간 조선의 경상북도 도청에서는 이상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었습니다. 경상북도 도청의 모든 직원이 집합 호출을 받습니다. 그리고 사십 대 중반의 한 남자가 연단에 올라갑니다. 이어서 일제 패망 소식을 공식적으로 발표합니다. 그런데 발표가 끝나자마자 전 직원들과 함께 엄숙하게 신사참배를 올립니다. 그리고 이 남자 훈시를 시작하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조선의 참된 독립은 매우 어렵다. 오늘 이후 일본과 조선은 손을 맞잡고 동양은 단결하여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 이 남자 왜 이러는 걸까요? 오늘은 일왕의 패전 방송을 들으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고 알려진 친일 관료 김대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東国人民の誓い。いち、私どもは大日本帝国の臣民であります。に、私どもは心を合わせて天皇陛下に忠義を尽くします。私どもは鍛錬して立派な強い国民となります。
갑자기 무슨 영상이지? 의아해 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이 영상의 내용은 황국신민서사. 천구백삼십칠 년 일제는 조선인들에게 내선일체 사상을 강요하고 세뇌시키기 위해 일종의 맹세문을 만들어 공표하게 됩니다. 황국신민서사의 공표와 함께 일제는 학교, 은행, 관공서, 그 밖의 모든 집회에서 이를 복창하도록 지시합니다. 심지어 모든 출판물의 서장에도 수록하여야 했습니다. 한마디로 일제의 민족말살 정책과 황국 신민화 정책이 절정에 달하던 시절에 탄생한 대표적인 통치 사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김대우가 바로 이 황국신민서사를 만든 인간입니다. 학무국 촉탁 이각종이 문안을 만들고 학무국 사회교육과장이던 김대우가 실무를 담당해 문안을 완성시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 천구백삼십구 년 제이 차 세계대전. 일제는 그 어느 때보다도 전쟁에 필요한 물자와 노동력이 절실했습니다.
그래서 조선을 바라보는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조선인들에게 그들의 말과 글을 쓰지 못하게 하고 일본인 이름을 갖게 하고 아이들에겐 보통교육 대신 군사교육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황국 신민서사를 암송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황국 신민을 자처하고 일왕에 충성하는 인간 군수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엠씨노가 놀라운 사실을 하나 더 발견했습니다. 우리의 맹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째, 우리는 대한민국의 아들, 딸 죽음으로써 나라를 지키자. 둘째, 우리는 강철같이 단결하여 공산 침략자를 쳐부수자. 셋째, 우리는 백두산 영봉에 태극기 휘날리고 남북 통일을 완수하자. 천구백사십구 년 이승만 정권의 문교부에서 제정한 맹서입니다. 교과서를 포함한 모든 글 뒤에 인쇄했으며 대한민국 국민 모두 다 암기해야 했던 글귀였습니다. 자, 이 느낌이 맞다면 천구백사십팔 년 대통령이 된 이승만은 일제 친일 관료와 총독부 기능을 인수하는 것도 모자라 황국 신민서사라는 민족 수탈의 잔재까지도 인수한 게 맞습니다. 그리고 국기에 대한 맹세라는 것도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박정희 정권 때 만들어 시행된 것입니다. 내용은 익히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자, 이쯤 되면 약간 궁금해집니다. 이 맹세문들은 정말 민족의식을 고취하고 애국심을 함양하기 위한 것들이었을까요? 아니면 일제처럼 독재와 지배의 이데올로기를 세뇌시키기 위한 도구의 일환이었을까요? 굳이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이 엠씨노의 눈에는 뭔가 맥락이 있어 보이는데 말입니다. 뭐 저만 그러는 걸까요? 자, 여기까지 엠씨노였습니다.